현시점 이공팔공 티아이와 삼공팔공 그래픽카드의 사천 번대 대비 중고가 비교. 이공팔공 Ti 십일 지 대 사공육공 Ti 팔 지. 이공팔공 Ti 중고 최저가 이십만 원 중반, 사공육공 Ti 중고 최저가 사십만 원 초중반. 이공팔공 Ti 장점 높은 깡성능, 높은 메모리, 낮은 가격, 약 삼십칠 퍼센트 저렴. 이공팔공 Ti 단점 높은 온도, 높은 발열, 높은 소비 전력, 낮은 DLSS 성능, 채굴 위험. 삼공팔공 십 지 대 사공칠공 십이 지. 삼공팔공 중고 최저가 사십만 원 초중반, 사공칠공 중고 최저가 오십만 원 중후반. 삼공팔공 장점 높은 깡성능, 낮은 가격, 약 이십칠 퍼센트 저렴. 삼공팔공 단점 높은 온도, 높은 발열, 높은 소비 전력, 낮은 DLSS 성능, 채굴 위험. 이공팔공 티아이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. 깡성능으로 사용 시 이공팔공 Ti 사용, RT, DLSS 사용 시 사공육공 Ti 사용. 삼공팔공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. 사공칠공과 가격 차이가 크지 않으나 사공칠공 메모리 없음, 사공칠공 에스는 삼공팔공과 가격 차이가 큼. 감사합니다.